Hit me if you're able. Can't you see that my relationship is stable? I can see you hate the way we eat the table, but I think you're just mad 'cause you're single and you're not gonna stop what we made together. We are gonna stay like this forever. If you break us apart, we'll just come back.
어제 다시 또 경기 빡겜해가지고 가지고 다시 올라왔어요. 네, 이 마스터랜드에서 바다요정을 한번 써볼 건데, 바다요정, 바다요정을 고르고 파도방울과
그죠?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체력바를 얼리, 체력바마저 얼려, 얼려버리는 눈폭풍 예티냐, 냐, 아니, 아니면은, 바다정, 바다정의 오리, 오리지널 짝꿍 펫, 파도방울이냐. 자, 아직까지 승부. 그리고 보물, 제가 지금 보물 같은 경우는요, 야, 곰인형이랑 성게하고 영롱한 진주 조개를 꼈어요. 속도보물을 안 꼈는데, 근데, 네, 이건 또 무슨 목적이냐면, 공, 요 속도보물을, 속도보물을 끼고 나면은, 는, 그냥, 그냥 제가, 그냥 제가 안 끼고 싶어서 했, 안 꼈어요. 저, 요새, 요새 속도보물 끼고 꿀 빨아가지고, 꿀 많이 빨아가지고, 그리고 이번, 이번에는 꿀 안 빨고 이제 실험을 하는 겁니다. 아우, 진짜. 아, 박아버려. 나도 참 여기서 박아. 빠밤. 다음은 파도방울. 일단, 아까 그 눈폭풍 예티랑 달렸을 때는, 네, 아, 잘 달리고 있었는데 박아버려서, 어, 일억 칠천팔백만 점이 나왔죠? 자, 파도방울의 스피드랑 기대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가슴 속에 있는 것, 언젠가 보이지 않게 되는 것, 그것은 우리 곁에 있는 것, 항상 마음속 기억하기를. 위아래 위아래. 이게 원래 이게 원래 목적이 이게 이거 실험, 실험으로 달리는 동안에 한 번도 안, 안 받고 달리는 게 목적인데 이게 박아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아까 눈폭풍 예티를 박아버려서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얘, 얘도 한번 받겠습니다. 오, 역시 세트 펫이라 그런가? 박아, 박아, 박았는데도 이 정도면. 자, 점수는 이억 이백만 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음, 그냥 이번 그럼 이번 대결의 승자, 이번 실험의 우승, 우수 실험체는 파도방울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원래 오늘 오늘 무슨 실험을 하려고 했냐면, 그냥 지금 위에 탐험가랑 치어리더 말렙 찍힌 거 보이시죠? 얘네 둘을 를 세트 조합을 껴가지고 마스터랜드에서 싸움 붙이는 거, 대결하는 거였는데, 제, 지금 보시면 탐험가는 마법사탕이 있는데 치어리더는 없어가지고 없어가지고 제가 할 수 없이 바, 레전, 바다요정한테 어울리는 세트 펫은 누구인지 가려내는 실험으로 대체를 하였습니다. 했어요. 지금 보시면 탐험가는 지금 마법사 사탕이 만렙인데 치어리더는 아예 마법사탕 만들지도 않았어요. 그래, 그래서 다음, 다음 시간에는 치어리더의 마법사탕을 네, 만렙을 찍어가지고 뭐 둘이 싸움을 붙이겠습니다. 얘네들이 최근에 버프를 먹었죠. 에픽에서 버프 먹은 쿠키와 와 레어에서 버프, 버프 먹은 쿠키의 빅매치가 가 다음 시간에 펼쳐지겠습니다. 자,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다, 저는 다음에 또 가게, 찾아오겠습니다. 레바.
You can make it happen, starting with tonight. 'Cause you, you can make a change.